어린 왕자. 나는 어린 왕자가 살던 별과 여행 등에 대해서 매일 조금씩 알게 되었다. 그가 무심결에 한 말들을 통해 조금씩 이해하게 된 것이다. 사흘째 되던 날 바오밥 나무의 이야기도 그렇게 알게 되었다. 이번에도 역시 양 덕분이었다. 그는 매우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불쑥 물어왔다. 양이 작은 나무를 먹는다는 게 정말이야? 응, 정말이야. 아, 다행이다. 그 사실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알 수 없었다. 어린 왕자는 말을 이었다. 그러면 바오밥 나무도 먹겠네? 나는 어린 왕자에게 바오밥 나무는 작은 나무가 아니라 성당만큼이나 커서 한때의 코끼리를 데리고 온다 해도 바오밥 나무 꼭대기에 닿지 못할 거라고 알려주었다. 코끼리 떼라는 말에 어린 왕자는 웃으면서 말했다. 그럼 코끼리들을 차곡차곡 포개 놓아야겠네? 그리고는 영리하게 이런 말을 했다. 바오밥 나무도 어른이 되기 전에는 작은 싹이었을 거야. 그렇지. 그런데 왜 양이 바오밥 나무를 먹어야 한다는 거니? 아이 참. 어린 왕자는 말할 필요도 없다는 듯이 대답했다. 그래서 나 혼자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 한참 동안 머리를 짜내며 생각해야 했다. 다른 모든 별들이 그렇듯 어린 왕자의 별에도 좋은 풀과 나쁜 풀들이 있다. 그건 곧 좋은 씨앗과 나쁜 씨앗이 있다는 뜻이다. 그러나 씨앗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씨앗은 땅속 깊은 곳에서 잠을 자고 있다가 그중 하나가 갑자기 잠에서 깨어나는 것이다. 그러면 그 씨앗은 먼저 기지개를 켠 다음 순하고 귀여운 어린 새싹 하나를 태양을 향해 쏙 내민다. 그게 만약 무나 장미의 싹이라면 제 마음껏 자라게 내버려 두어도 좋다. 그렇지만 나쁜 식물의 싹이라면 눈에 보이는 즉시 뽑아버려야 한다. 그런데 어린 왕자의 별에는 무시무시한 씨앗들이 있는데 바로 바오밥나무 씨앗들이다. 그 별에는 온통 바오밥나무 씨앗 투성이다. 이 바오밥나무는 제때 뽑지 않으면 손을 쓸 수가 없게 된다. 그렇게 되면 바오밥나무는 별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린다.
그 뿌리가 별의 구멍을 뚫고 파고들기 때문이다. 이렇게 작은 별에서 덩치가 큰 바오밥 나무가 자라면 별은 결국 산산조각나 버리게 되는 것이다. 어린 왕자는 나중에 이런 말을 했다. 그건 생활 습관의 문제야. 아침에 일어나 세수를 하고 나면 별도 정성스럽게 단장을 해줘야 해. 장미와 바오밥 나무를 구분할 수 있게 되면 그 즉시 뽑아야 해. 바오밥 나무는 어렸을 때는 장미와 아주 비슷하게 생겼거든. 이건 귀찮은 일이긴 하지만 그렇게 어렵진 않아. 어느 날 어린 왕자는 지구에 사는 어린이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바오밥 나무 그림 한 장을 그려달라고 했다. 언젠가 어린이들이 여행을 하게 될 때 그 그림이 도움이 될 거야. 할 일을 미뤄도 괜찮을 때도 있지만 바오밥 나무 뽑는 일을 미뤘다간 큰일 나. 내가 아는 어떤 별에 게으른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바오밥 나무 세 그루를 그냥 내버려 두었다가 그만. 그래서 나는 어린 왕자가 말해주는 대로 그 별을 그렸다. 이렇게 해서 나는 어린 왕자의 소박하고 쓸쓸한 삶을 조금씩 알게 되었다. 오랫동안 그의 즐거움이라고는 해가 지는 모습을 바라보는, 바라보는 것 말고는 없었다는 것을 말이다. 나흘째 되는 날 아침 그가 들려준 이야기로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 나는 해지는 풍경이 좋아. 우리 해지는 거 보러 같이 가. 기다려야지. 기다리다니 뭘? 해가 지기를 기다려야지. 어린 왕자는 잠시 놀라더니 이내 겸언쩍어하며 빙긋 웃었다. 아참, 여기가 우리 집인 줄 알았네? 누구나 알고 있겠지만 미국이 정오일 때 프랑스는 해가 진다. 프랑스로 단숨에 달려갈 수만 있다면 석양을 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프랑스는 너무 멀리 있다. 하지만 그의 작은 별에서라면 의자를 몇 발짝 뒤로 물러놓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언제든 보고 싶을 때면 황혼을 바라볼 수 있다. 어떤 날은 마흔세 번이나 해가 지는 걸 보았어. 그리고는 잠시 후에 말을 이었다. 마음이 슬플 때는 지는 해의 모습이 정말 좋아. 그럼 마흔세 번이나 본 날은 아주 슬펐구나. 그러나 어린 왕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닷새째 되던 날 역시 양 덕분에 어린 왕자의 삶에 얽힌 비밀 하나가 더 밝혀졌다. 그가 오랫동안 혼자서 고심했던 문제를 불쑥 물어왔다. 그건 나도 모르는 것이었다.
양은 작은 나무를 먹으니까 꽃도 먹겠네? 양은 닥치는 대로 무엇이든지 먹지? 그럼 가시가 있는 꽃도? 그럼 가시가 있는 꽃도 먹지. 그러면 가시는 꽃에게 어떤 소용이 있지? 나는 그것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었다. 그때 나는 비행기 엔진에 꽉 조여진 볼트를 푸느라 정신이 없었다. 게다가 비행기 고장이 매우 심각한 상태였고 마실 물도 거의 다 떨어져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가시는 어디에 필요한 거야? 어린 왕자는 한번 질문을 하면 결코 포기할 줄을 몰랐다. 나는 볼트 때문에 신경이 곤두서 있었으므로 아무렇게나 대답해버렸다. 가시는 아무 쓸모 없는 거야. 꽃들이 괜히 심술 부려 생긴 거야. 그래? 잠시 말이 없던 어린 왕자는 화가 난 목소리로 소리쳤다. 아저씨는 순 엉터리야. 꽃들은 연약하고 순진해. 꽃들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거야. 가시를 가지고 있으면 자기들이 무서워 보일 거라 믿고 있는 거라고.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때 이번에도 이 볼트가 안 빠지면 망치로 두들겨 깨버릴 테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린 왕자가 또다시 내 생각을 방해했다. 아저씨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꽃들이. 그만, 제발 그만 좀 해도. 난 아무것도 몰라. 되는 대로 대답한 거야. 나는 지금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단 말이야. 내가 소리치자 어린 왕자는 깜짝 놀라며 나를 바라보았다. 중요한 일이라고? 어린 왕자는 시커멓게 기름투성이가 된 손으로 망치를 잡고 있고 그에게는 매우 흉측해 보였을 물체로 몸을 숙이고 있는 나를 보면서 말했다. 아저씨는 어른들처럼 말하고 있어. 이 말에 나는 좀 부끄러웠다. 그는 사정없이 말을 이었다. 아저씨는 모든 것을 혼동하고 있어. 모두 뒤죽박죽 만들어버렸어. 그는 정말 화가 나 있었다. 그의 금빛 머리카락이 바람에 나부꼈다. 내가 아는 어느 별에 얼굴이 시뻘건 어른이 살고 있었어. 그는 꽃향기를 맡아본 일도 없고 별을 본 일도 없고 누구를 사랑해 본 적도 없어. 그가 하는 것이라고는 계산하는 일뿐이야. 그래서 하루 종일 아저씨처럼 나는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야. 나는 중요한 사람이야. 라고 중얼거려. 그래서 교만으로 가득 차 있지. 하지만 그는 사람이 아니야. 그는 버섯이야. 뭐라고? 버섯이란 말이야. 어린 왕자는 얼마나 화가 났는지 얼굴이 하얗게 변해 있었다. 수백만 년 전부터 꽃들은 가시를 만들었어. 또 수백만 년 전부터 양들은 그 꽃들을 먹었어. 그런데도 꽃들이 왜 그렇게 힘들이며 가시를 만드는지 이해하는 게 중요한 일이 아니라고? 양들과 꽃들의 전쟁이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그게 얼굴이 붉은 뚱뚱한 아저씨가 하는 계산보다 더 중요하지 않단 말이야?
그래서 이 세상 어디에도 없고 오직 내 별에만 있는 단 한 송이 꽃을 내가 알고 있고 어느 날 양이 무심코 그걸 먹어버릴지도 모르는데 그게 중요한 일이 아니라는 거야? 그는 얼굴을 붉히며 말을 이었다. 누가 수천 수백만, 수백만 개의 별들 중에서 하나밖에 없는 어떤 꽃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그 별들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할 거야. 그 사람은 저 별들 어딘가에 내 꽃이 있겠지? 라고 생각할 거야. 그런데 만약 양이 그 꽃을 먹어버리면 그 사람에게는 저 별들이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런데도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어린 왕자는 더는 말을 잇지 못하고 흐느껴 울기 시작했다. 어느새 밤이 깊었다. 나는 손에 든 연장들을 내려놓았다. 망치도 볼트도 목마름도 죽음마저도 모두 우스워 보였다. 어떤 별, 어느 행성에, 아니 내 행성에, 이 지구 위에 위로해 주어야 할 한 어린 왕자가 있는 것이다. 나는 어린 왕자를 두 팔로 감싸 안고 부드럽게 흔들면서 달래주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어떻게 그를 달래줘야 할지, 어떻게 그의 마음을 되돌려야 할지 당황스러웠다. 네가 사랑하는 그 꽃은 괜찮을 거야. 내가 양의 입에 씌울 입마개를 그려줄게. 네 꽃에게는 울타리를 그려주고 또 눈물의 나라는 참으로 신비로운 것이다.